안녕하세요. 생활 속에서 모르고 지나갈 수 있는 짠테크, 할인, 생활, 육아, 꿀팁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 슬기로운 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가 길 가다가 캔커피 하나 무료로 마시기도 힘들잖아요. 그런데 등급에 따라서 캔커피 또는 크게는 영화 관람권, 외식 상품권까지 받을 수 있는 정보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K금융사의 땡땡메이트 어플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먼저 해주세요. 로그인을 실패했네요. 유튜브 초보라 손이 떨리나 봅니다. 다시 로그인 해볼게요. 로그인에 성공했습니다. 우선은 어플 하단 가운데 마이 버튼을 눌러주면 상단 오른쪽에 각 개인마다 다르지만 등급이 써 있을 거예요. 등급은 이렇게 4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여기 등급을 누르면 땡땡 드림 바로가기라는 버튼이 나올 거예요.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 매월 1일, 11일, 21일 오전 10시마다 오픈을 하는데요. F&B, 문화생활, 여행, 케어 카테고리 중 한 개의 서비스를 선택할 수 있어요. 서비스 내용 중에는 캔커피, 햄버거, 커피 전문점 커피, 외식 이용권, 할인 쿠폰, 영화 관람권, 영화, 사진 할인권, 뮤지컬 관람권, 안마의자 렌탈 할인권, 공기청정기 렌탈 할인권 등등이 있는데요. 고객 등급에 따라 선택 가능한 서비스는 달라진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편의점에서도 사용 가능한 외식 이용권을 받았습니다. 이 외식 이용권으로 아이 과자를 잔뜩 사오고도 몇백 원이 남았어요. 이 몇백 원으로 이제 껌 사러 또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여러 금융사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 이러한 유용한 정보를 활용해서 생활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꿀팁이 되는 정보를 가지고 올게요. 또 만나요. 바이바이.